하나님께서 목숨을 바치실 정도로 나를 사랑하셨음을 깨닫고 십자가의 그 사랑, 이걸 깨닫고 그 사랑이 여전히 그들을 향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사람을 향하고 있고, 우리가 정말 기도하고 있는, 전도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바로 그 사람을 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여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나를 향했던 하나님의 사랑이 이제 그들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들을 향해서 마음을 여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 있으니까. 내가 좋아하든 싫든 이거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에 머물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들을 향하고 있으니까 우리의 마음을 여는 것, 이게 선교예요. 오늘 사순절 묵상 22번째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사랑과 선교라는 제목으로 함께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로마서 8장 19절 그리고 건너뛰어서 21절, 22절의 말씀입니다. 타락한 인간의 본성, 이것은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죠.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자기애에서 가장 극렬하게 드러나요. 타락한 인간의 본성은 남을 사랑하기가 어렵고 자기 사랑은 너무나 쉬운 거예요. 자기 사랑은 가르쳐 주지 않아도 자기의 사랑에 온전히 힘쓰죠. 근데 남을 사랑하는 것은 배우지 않고서는, 또는 자기 사랑을 내려놓지 않고서는 참 어려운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악인들도 자기 자녀는 잘 챙긴다. 악인도요, 자기 자녀는 사랑할 줄 알아요. 근데 남을, 이런 것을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그 범위가 굉장히 자기를 벗어나지 못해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서도 보면 이 세상에서 볼 때 이 애향심, 애국심 이런 것들이 우리가 굉장히 넓게 보는 거지만, 그러나 이마저도 쉽게 집단 이기주의로 변질되죠. 내 나라에 대한 사랑이 지나치게 되면 남의 나라를 침범하고 억압하고 그들을 박해해요. 이것을 정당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 애향심, 애국심이 지나치게 되면 특히 이 애향심, 지역 갈등이 되고, 때로는 아프리카 같은 데 가서 보면 이런 애향심들 또는 어떤 부족을 사랑하는 극단적인 부분으로 가게 되면 결국 부족주의, 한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부족주의에 빠져서 심각한 문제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 아프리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볼 때 이 쉽게 변질되기 쉬워요. 이런 애향심, 애국심, 자기애라고 하는 것이 극단적인 이기주의로 빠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죄의 본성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러한 이 이기주의, 이런 것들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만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어떤 나라에서 사고가 났어요. 그러면 국내 언론들이 늘 이야기하는 게 이렇게 얘기하죠. 아, 다행히 한국 사람은 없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도해요. 그러면 안심이 되기도 하죠. 그렇지만 야, 우리의 사랑이 이렇게 이기적이고 또 편협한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씁쓸하기도 하잖아요. 우리가 보면 이 기독교의 출발, 이 출발은 유대 민족만을 위한 하나님인지 온 인류를 위한 하나님인지, 이거의 갈등 속에서 이루어졌어요. 결국 유대교는 선민의식에 빠져서 자기들만을 위한 하나님. 근데 기독교는 온 인류를 위한 하나님. 이게 갈등이 빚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3장에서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이방인의 사도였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은 유대인의 하나님, 거기에 머물지 않고 온 인류 이방인의 하나님이 아니시냐. 이방인, 유대인들이 깜보고 무시하는 그 이름이 이방인이에요. 하나님 밖에 있는 자들이다 했던 것이죠. 근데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신다. 로마서 3장에서 폭탄 같은 발언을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요. 그리고 이것이 이제 8장에 가서는 그 사랑의 대상이 유대인, 이방인을 넘어서 이제 모든 피조세계로 확장해 나가는 것을 보게 돼요. 훨씬 더 멀리 간 것이죠. 온 인류를 향한 이 복음, 피부색이 다르고 말이 통하지 않는 이들을 위해서 일평생 바치는 그런 선교사들. 우리가 정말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자들에게 끈질기게 정말 성실하게 그들을 정말 애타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복음을 전하는 이런 우리가 많은 분들을 보죠. 우리가 선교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목숨을 바치실 정도로 나를 사랑하셨음을 깨닫고 십자가의 그 사랑, 이걸 깨닫고 그 사랑이 여전히 그들을 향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사람을 향하고 있고, 우리가 정말 기도하고 있는, 전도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바로 그 사람을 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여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나를 향했던 하나님의 사랑이 이제 그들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들을 향해서 마음을 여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 있으니까. 내가 좋아하든 싫든 이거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에 머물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들을 향하고 있으니까 우리의 마음을 여는 것. 이게 선교예요. 일본 선교를 할 때 많은 자들이 일본은 멸망해야 되고 일본은 벌을 받아야 되는데 왜 일본에 가서 선교하냐, 이런 일본 선교에 비아냥이 많았어요. 근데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을 향해서 있기 때문에 민족적으로 과거의 역사로 볼 때는 정말 원수 같은 나라지만 우리의 마음을 여는 것이 선교예요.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주실 만큼 사랑하신 대상은 이스라엘만도 아니고 교회만도 아니고 인류만도 아니에요. 이 세상.
이 세상의 전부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마음을 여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만을 위한 구원이 아니라 만물의 회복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사랑하시는 피조세계, 하나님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피조세계를 돌보고 아끼는 일에 우리가 부름받은 자들이죠. 함께하는 자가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은 인간만을 위한 구원이 아니라 만물의 회복이다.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이 이 구원의 완성의 날을 소망하는 거예요. 피조세계를 잘 돌보라고 위임받은 인간의 무책임, 그리고 그 이기심, 피조세계가 신음하고 있잖아요. 이 피조세계의 탄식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돼요. 이 세상은 인간의 행복을 위한 어떤 환경, environment, 인간 삶을 위한 그런 자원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분명한 목적을 갖추고 창조하신 사랑의 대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돌봐야 될 하나님의 그 맡겨주심, 그 앞에서 우리가 이 피조세계의 탄식에 아파하며 우리가 영광의 소망 가운데서 우리가 돌보는 일에 우리가 힘을 써야 된다. 왜? 우리가 인간만을 위한 구원이 아니라 만물의 회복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보다 우리의 사랑의 지경을 더 넓게 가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거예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피조세계가 겪는 이런 탄식과 고통, 우리가 이 피조세계까지 주님의 사랑으로 돌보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일상 속에서 우리가 만나는 이런 자연, 또 피조세계, 이런 것까지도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우리의 일상을 아름답게 꾸미는 이 모든 것들을 소중하게 여기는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회복되어야 될 그런 구원을 우리가 바라보게 하시고, 오늘 이 세상의 탄식을 우리가 같이 아파하며 우리가 이 돌봄의 마음을 잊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